맥북, 노트북 거치대 비교 영상. 휴대성 최고 제품은 누아트, 에떼스토어, 감성공장, 라라밤 거치대 비교 5위입니다. 누아트 거치대로 노트북을 편리하게 75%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가볍고 튼튼한 알루미늄 소재, 휴대용 파우치까지. 지금이 득템 기회. 4위입니다. 가볍고 튼튼한 에떼스토어 깃털 노트북 거치대, 맥북까지 안정적으로 받쳐줘요. 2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이 기회. 3위입니다. 가볍고 튼튼한 에떼스토어 깃털 거치대, 맥북까지 안정적으로 받쳐줍니다. 26% 할인된 가격으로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감성공장 알루미늄 노트북 거치대로 작업 효율을 높여보세요. 15단 각도 조절로 최적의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세련된 실버 색상이 돋보입니다. 1위입니다. 라라밤 거치대로 노트북을 더욱 편리하게 360도 회전, 높이 및 각도 조절, 접이식 기능까지 23% 할인된 특별한.